이 횡보 라인을 지켜줬다는 거예요. 여기 깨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 장대양봉 상한가 같은 날, 이날 돈이 당연히 많이 들어갔겠죠. 4만원에서 43,000원 라인, 지금 굉장히 위험한 라인이에요. 이게 많이 깨져버리면 이 라인에서 사시면 됩니다. 안녕하세요, 차타고입니다. 네, 오늘 또 여러분들 수익을 책임지기 위해서 오늘 코스닥이 마이너스 1% 이상 빠지면서 하락장이 지속되고 있는데요. 이 하락장 속에서도 여러분들의 또 수익 제가 책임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또 수익 책임져야 되기 때문에 또 좋은 종목 들고 왔습니다. 또 많이 기대들 해주시고 끝까지 시청하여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종목 추천드리기 전에 성우하이텍 제가 설명드렸죠. 자, 성우하이텍 어떻게 움직였는지 한번 보실까요? 성우하이텍, 네, 4일 전 지난주 수요일날 추천드렸고요. 지난주 수요일 추천드렸고, 여기서 쌍봉이라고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쌍봉 나온 척 하면서 연기하는 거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여기서 이제 윗꼬리를 못 가고 여기서 윗꼬리를 만들어주고 다음날 갭하락으로 떨구면서 정말 하락할 것처럼 이렇게 겁을 줬지만 결국에는 버텨주는 자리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성우하이텍 실제로 보시면은 제가 이제 이날 5월 10일 날 이날 추천드렸죠. 이날 저녁에 추천을 드렸고, 고점과의 거리가 가까워요. 굉장히 가깝기 때문에 고점과의 거리 굉장히 가까웠죠. 이때도 뭐 10% 정도면은 그냥 뭐 하루 만에 다 넘길 수 있는 종목이고, 고점과의 거리가 가깝고 매물이 없기 때문에 언제 오를지 모른다. 항상 눈에 불을 켜고 계속해서 호가창을 보시다가 상승 주면은 전고점 근처까지 단기로 보셔도 된다고, 단기로 보시는 분들은 그렇게 말씀드렸습니다. 그리고 현대차와 같이 가기 때문에 계속해서 좀 길게 보셔도 상관없다고 했죠. 조금 더 이제 짧은 기간에 작은 수익률을 내냐, 뭐 긴 기간에 조금 더 뭐 20% 이상의 수익률을 내냐, 이 차이인데, 일단은 뭐 매수하신 분들은 짧게 보신 분들은 다 수익 났을 거예요. 물리셨어도 다 기회를 주고 나왔습니다. 다 탈출할 기회를 만들어줬고, 이거는 이제 뭐 정말 스캘핑이나 단타 관점에 우리 투자자분들 관점에 이제 그런 관점인 거고, 단기 투자 관점인 거고, 스윙이나 장기로 보실 분들 계속 보셔도 됩니다.
네, 일단 성우혜택 이렇게 움직여주고 있고 굉장히 좋은 흐름 계속해서 가져가고 있으니까 뭐 지난주에 못 들으신 분들은 이번 주에 들어서 다른 정보 챙기시면 돼요. 왜냐면 이제 여기서 조정이 어떻게 나올지 모르거든요. 저희 구독자 분들은 이미 여기서 다 나갔을 거고 떨어지기만 또 기다리고 계실 겁니다. 근데 이제는 3일 동안 보셨기 때문에 어느 정도 감이 있으실 거고, 신규로 진입하기에는 호가장이 어떻게 움직이는지도 좀 어색하고 조금 두려움이 있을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윗꼬리가 많이 나오는 종목이고 이렇게 위에서 물리면 또 가슴 아프거든요. 또 오랫동안 기다려야 되거든요. 인내심 없으신 분들은 차라리 이제 오늘 나오는 이런 추천주들, 뭐 이번 주에 또 계속해서 매일매일 추천주 나가고 있으니까 뭐 꼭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문의도 많이 주시면 돼요. 혼자 하기 힘들면은 뭐 계속해서 저희들이 또 짚어드리고 있습니다. 물론 구독자 한해서 짚어드리고 있으니까 꼭 구독 눌러주시고 상단 배너에 문자나 카카오톡 아이디로 친구 추가하시고 뭐 종목명이나 숫자 1번 뭐 이런 거 적어주시면 됩니다. 어떤 분들은 이제 댓글에 문자 좀 빨리 봐주세요 하면서 뭐 자기 뒷번호 이렇게 누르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그럼 뭐 실제로 더 빨리 봐드리고 있으니까 많이 많이 댓글도 달아주시고 관심 많이 가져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오늘의 추천 종목은 SBB테크입니다. 네, SBB테크 유명하죠. 로봇 관련주고 이제 이번 1분기 때 로봇주들이 굉장히 핫했어요. 레인보우 로보틱스가 뭐 삼성에서 인수한다 뭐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뭐 템버거로 가고, 물론 SBB테크도 굉장히 어려운 종목입니다. 한번 오르면 이렇게 뭐 어떻게 움직일지 몰라요. 뭐 이렇게 길게 보니까 이게 계속해서 장대양봉 뽑아주면서 뭐 상한가도 가고 이렇게 올라왔지만 이때 매매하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굉장히 어려웠어요, 매매가. 뭐 좀 오른다 싶으면 떨어지고 오른다 싶으면 뭐 갈 것처럼 갔다가 또 떨어지고, 이게 엄청 거래량이 많이 터지는 종목이 또 아니어가지고 한번 떨어지면 그날은 그냥 떨어지는 거거든요. 단기로 접근하기도 어렵고 감이 감잡기가 좀 어려운 종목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이렇게 한 번씩 꼭 대박이 터져요. 이렇게. 또 그때 그제서야 들어가서 막 또 다음날 물리고 이렇게 어려웠던 종목입니다. 어려웠던 종목임에도 불구하고 왜 드리냐? 로봇주가 이제 또 AI주와 더불어서 같이 움직이고 있습니다. 일단 SBB테크가 뭐하는 회사인지 한번 보고 가면은 뭐 세라믹 볼 베어링 국산화 뭐 이런 거 그리고 탈일본, 그러니까 이제 21년도였나? 뭐 일본이랑 이렇게 좀 시비가 붙었고 뭐 이렇게 신경전을 하면서 반일 테마가 올랐었죠. 그때 이제 탈일본이라고 해가지고 뭐 소부장 제품인 로봇용 감속기. 감속기가 뭐냐면은 이렇게 팔이 예를 들면 로봇용 팔이 있어요. 팔이 움직이는데 이게 일정 속도로 움직여야 되는데 그냥 막 빨리 움직이면 관성에 의해서 충격이 가고 팔이 빨리 부러지겠죠. 그거 속도 낮춰주는 게 이제 감속기 속도 맞춰주는 게 그런 장비라 보시면 되고, 굉장히 중요한 그런 장비입니다. 그리고 순수 국내 기술로 상품화를 했죠. 이게 이제 순수 국내 기술이란 거는 우리나라가 일본의 의지를 일본뿐만 아니라 다른 나라의 의지를 안 하게 된다는 거고, 그만큼 정부로부터 수혜를 많이 받을 수 있다는 거예요. 일단은 이제 국내 기술이라는 게 그렇게 중요한 게 그겁니다. 직접 개발해야 되고 이런 게 좋은 게 뭐냐면은, 항상 이제 제가 말씀드린 찐카, <laughs> 진짜 카드죠. 진짜로 이제 뭐 로봇이라 해가지고 무슨 다 오르는 게 아니에요. 진짜로 기술력 가지고 있어야만 오릅니다. 이제 이 친구는 이제 분명히 기술력을 가지고 있는 종목이고, 어쨌든 이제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또 추천을 했겠죠. 매출액은 또 증가했고 영업 손실도 감소했고, 근데 순손실이 좀 증가했네요. 근데 이제 이거는 뭐 투자도 하고 인건비나 이게 또 원자재 값이 올라서 뭐 순손실이 커졌을 수도 있어요. 근데 로봇 시장은 계속해서 커지고 있기 때문에 오죽하면 이제 AI 웹툰, 뭐 로봇 웹툰 이런 것도 굉장히 많이 나오고 뭐 그런 거 저도 가끔씩 보는데, 정말 이런 시대가 10년, 20년 안에 오겠구나 이런 생각도 많이 듭니다. 뭐 반도체나 뭐 우리가 그랬죠. 뭐 몇십 년 전에 반도체로 이렇게 우리나라가 선진국으로 오르게 된 계기가 이제 반도체로 올라왔는데 로봇이나 뭐 2차 전지가 아닐까 이런 생각도 많이 들어요. 어쨌든 이제 로봇이라고 하면은 미래에 이런 필수품이 될 거예요. 지금도 뭐 에브리봇 청소기 이렇게 하고, 그러나 에브리봇을 하진 않았어요, 제가. 왜냐면 로봇 청소기는 시중에 많이 나와 있고, 일단 뭐 로봇에 들어가는, 로봇이 중요한 거는 이제 인력을 감소시켜 준다는 거잖아요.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예를 들면 뭐 우리 자동차 완성차 만들 때 뭐 사람이 직접 하는 걸 로봇이 한다. 그럼 로봇을 뭐 1억짜리 하나 사놓으면은 지금 이제 대기업 생산직 분들 연봉이 굉장히 높아요. 굉장히 고액의 연봉을 받고 계시고, 그러니까 이제 그런 분들이 이제 자리가 많이 위태위태해질 수가 있죠. 근데 그거는 정말 안 좋은 거지만 회사 입장에서 보면은 인력을 줄이고 뭐 로봇 하나 뭐 몇억 주고 투자해서 10년 쓰면은 뭐 10억인데 그 충분히 인건비보다 훨씬 더 많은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예요. 인건비에는 뭐 연봉뿐만 아니라 뭐 경조사나 뭐 이런 복지 이런 혜택까지 다 들어가야 되고 보험비도 들어가야 되고 그 사람들 관리를 또 하는데 관리자도 필요하겠죠. 근데 로봇 관리자만 있으면은 그런 쓸데없는 돈이 다 안 들어간다는 겁니다. 물론 쓸데없는 돈이라기 하기보다는 약간 그런 불필요한 돈들이 안 들어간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로봇 산업이 중요한 거는 회사가 크기 위해서 무조건 로봇을 써야 돼요. 결국에는 쓸 수밖에 없고, 제가 오너라도 인력보다는 로봇을 쓸 것 같습니다. 제가 시키는 대로 다 하고 다칠 일도 없고, 사람이 다치는 게, 다쳐도 로봇이 다치지 사람이 다치는 게 아니잖아요. 요즘에 중대재해법도 굉장히 심각하죠. 지금 안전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더욱더 사람보다 로봇을 쓰려고 하죠, 회사 입장에서는. 그렇기 때문에 이제 또 SBB테크 이렇게 추천 들었고, 일단 오늘 급락이 나왔어요. 급락이 나온 이유가 뭐냐, 뭐 사람들이 이제 뭐 CFD다 뭐 이런 CFD 때문에 뭐 신용잔고율이 높아서, 신용잔고율 4%밖에 안 됩니다. 뭐 이런 오늘 신용이 많이 털렸더라고요, 보니까. 뭐 신용 털린 거는 굉장히 좋은 뭐 호재죠, 어떻게 보면은. 근데 보시면은 조심하셔야 되는 게, 일단은 주가가 오늘 크게 밀렸어요. 마이너스 15% 마감을 했고, 그래도 이제 그나마 다행인 거는 여기 41,000원 이 횡보 라인을 지켜줬다는 거예요. 여기 깨지지 않았다는 거예요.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여기 이렇게 보시면 여기 장대양봉 상한가 같던 날, 이날 돈이 당연히 많이 들어갔겠죠. 이날 깨지면 조금 위험합니다. 여기가 깨져버리면, 자, 정확히는 여기 이 라인이죠. 요 라인 40,000원에서 43,000원 라인, 지금 굉장히 위험한 라인이에요. 이게 많이 깨져버리면 반등이 나오면 다행인데, 그래서 깨져버리면 한 35,000원부터 한 29,000원까지 이 라인에서 사시면 돼요. 이 라인에서 사시면 됩니다.
왜냐면은 일단 상한가 이때 갈 때 돈을 많이 썼을 거예요. 왜냐 SBB테크가 이렇게 돈을 많이 쓰는 기업이 아니에요. 보시면은 맨날 윗꼬리로 마무리하고 이날도 뭐 상한가 찍고 20% 마무리, 이날도 뭐 상한가 근접 28% 갔다가 15% 마무리했는데 이날 처음으로 29.78% 마무리했죠. 29.54% 마무리했죠. 뭐 한 틱 차인데 어쨌든 상한가에 마무리를 했습니다. 처음으로 이렇게. 그렇기 때문에 이날은 어느 정도 돈을 썼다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이 라인을 좀 깨지 않으려는, 이 봉을 깨지 지키려는 모습이 많이 보였죠. 여기서 이미 이 의도가 보였고 이제 다시 오르려고 각을 잡고 있었어요. 이게 보시면은 뭐 일단 뉴스를 한번 보시면은 뭐 2월 달부터 계속 올랐죠. 뭐 50년 동안 일본이 독점을 하고 있었는데 SBB테크가 개발을 해서 일본 대체할 수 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상한가, 대기업이 로봇 사업에 계속해서 강화를 하고 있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인력보다 로봇이 이제 대기업 입장에서 낫기 때문에 대기업에서도 계속해서 로봇을 이렇게 만들어 가는 겁니다. 그리고 이거는 갑작스런 돌변, 2분기 turnaround 예상, turnaround의 가능성이 있다고 좋은 뉴스들도 나오고 있고요. 오늘 이거죠. 마감 앞두고 갑작스런 급락이 나왔습니다. 이런 뉴스까지 확인해 보실 수 있고, 근데 이거는 제 생각에는 뭐 CFD다 뭐다 하는데 물론 CFD일 수도 있어요. CFD가 요즘에 너무 부각이 많이 되고 있고 그 리스크가 엄청 크죠. 왜냐하면 왜 CFD를 사용하냐? 예를 들면 제가 SBB 테크에 10억을 넣었어요. 10억을 넣으면 그게 다 이제 대주주 요건이 되는 거죠. 그럼 뭐 마지막에 그 양도세도 내야 되고 어쨌든 세금을 내야 됩니다. 세금을 내야 되는데 CFD 계좌는 레버리지를 쓸 수 있어요. 내가 여기다 1억만 넣어도 10억을 투자를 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근데 거기에는 1억으로 투자된 걸로 나오기 때문에 양도소득세를 안 내도 되죠. 그런 장점이, 세금적인 이점이 있고, 레버리지도 쓸 수 있고, 뭐 숏이나 공매도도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CFD 계좌를 돈 많으신 분들은 쓰는데, 그것도 이제 그 요건이 충족돼야지 쓸 수 있는 거예요. 근데 어쨌든 CFD 계좌 때문에 떨어졌다고 하는데, 제 생각에는 CFD 때문에 떨어졌다기보다는 오늘 지수도 많이 밀렸고, 여기서 이제 고가 12%까지 올랐다가 뭐 7% 마무리했고 이틀 연속 이렇게 올랐어요. 이틀 연속 거의 20% 정도 올랐죠. 20% 정도 오르고 그냥 오늘 한번 밀어버린 것 같아요. 뭐 신용도 밀고 지수도 안 좋고 많이 올랐으니까 오른 만큼 빼버린 것 같습니다. 왜냐면은 이렇게 또 여기서 이렇게 계속해서 하방을 보여주고 있는데 오를 거라고 이제 개미들이, 개인 투자자들이 그래서 엄청난 기대를 했을 거예요. 이제 이틀 동안 20%가 올랐기 때문에 그냥 기대감을 완전 부셔버리고 이렇게 급락 보여주면서 겁주는 모습. 이렇게 겁주는 거예요. 제가 봤을 때는. 겁주는 거고, 이렇게 급락을 하는 모습이 보이면은 보통 다시 이런 거는 금방 V자 반등이 나오기 때문에 큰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일단은 뭐 저는 오늘 추천하는 입장에서 호재죠. 이렇게 주가가 빠져졌기 때문에 더 싼 가격에 살 수 있으니까 호재라고 생각하고, 뭐 이런 이렇게 우하향하는 차트들은 보통 3차, 4차까지 분할 매수를 생각을 하셔야 됩니다. 뭐 1차는 뭐 4만원, 4만원이 깨지면은 35,000원부터 분할 매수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최고 매물대 여기까지는 이 매물대는 안 깰 것 같아요. 이 매물대는 깨지 않을 것 같기 때문에 4만원, 35,000원, 29,000원, 3만원, 이 라인 이렇게 3분할, 뭐 4분할도 해도 좋아요. 분할을 많이 할수록 좋습니다. 하지만 개인 투자자분들은 보통 인내심이 그렇게 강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분할 매수 하셔서 꼭 수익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뭐 더 자세하게 뭐 짚어드리려면은 뭐 저희한테 상단 배너에 있는 문자나 카카오톡 아이디 친구 추가 주셔서 저희 구독자라고 이렇게 간략하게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뭐 구독자 구독하시고 이렇게 캡처까지 해서 보내주시면 더 좋고요. 뭐 SBB테크 뭐 이런 추천주뿐만 아니라 다른 추천주가 받고 싶다, 아니면은 나는 다른 종목이 물려있는데 상담이 필요하다, 그러면은 그런 것도 이제 언제든지 문의를 받고 있으니까 문의 주시면은 24시간 열려 있습니다. 이렇게 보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 많이 눌러주시고, 우리 구독자분들한테는 드리는 것도 많고 추천 종목도 계속해서 나가고 있기 때문에 항상 제가 말씀드리지만 SBB테크를 저 추천을 했어요. 근데 SBB테크가 마음에 안 들면 안 사면 됩니다. 안 사시면 되고, 추천주 많기 때문에 거기서 좋아 보이는 거, 보통 이제 저 생각이 맞다, 나는 이렇게 생각하고 있었는데 차 타고 해서 이렇게 추천해주네, 그런 것들이 잘 가요. 왜냐면은 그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는 그 종목에 대해서 공부를 많이 했다는 거고, 그 공부를 한 종목들의 거기서 또 믿음이 또 생깁니다. 그런 종목들에서 오래 버틸 수가 있는 거예요.
이런 이제 기술적인 재료나 차트적인 기술도 뭐 중요하지만 수급을 보는 것도 중요하고 다 중요한데 가장 중요한 건 마인드입니다. 내가 이 종목을 얼마나 공부했고 이건 무조건 간다는 믿음만 있으면은 차타고가 이제 타점이나 이런 거 다 짚어주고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이상 차타고였습니다. 모두 성투하시길 바랍니다. 월요일 고생 많으셨어요.